일단 작업하시는 분들은 여덟 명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이렇게 비닐로 감싸져 있는 거는 지금 일 차 접수가 완료되었다는 거고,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게 마루바 대보, 대, 대목이고, 이쪽이 지금 제가 초를 미리 찍어 놓은 건데 이십육 대목 접수입니다. 이렇게 일 차적으로 대목을 갈라서 이제 중간 접수를 들어가는 거 끼운 다음에 두 번째는 비닐 작업을 하는데요. 보시면 <clears throat> 남자분들은 대목을 잘라서 이십육 대목을 넣어주고요. 여자분들은 비닐로 그 접수가 단단해지라고 비닐로 고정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접수를 해서 이십육 대목이 조금 큰 다음에 이제 또 이 차 접수를 하는데요. 일 차 접수는 일단 이렇게 마루마 대목에 이십육 대목 접수 끼우는 거, 그리고 비닐로 접수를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거, 이렇게 일 차 접수 저희가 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.